안녕하세요, 블랙머니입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2023년 4월 3일 오후 7시 지나가고 있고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올해도 4월입니다. 벌써 2023년도 1분기가 끝났는데 여러분들의 계좌는 안녕하신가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제가 불안하기 때문에 접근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아비트럼 코인이죠. 주말 사이에 물렸다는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영상으로 세력의 관점에서 탈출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트레이딩팀에 소속되어서 같이 무료 현물 세력방, 무료 선물 세력방, 유튜브 채널 세 가지 운영 중이며 전직 거래소 상장 및 MM팀도 진행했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코인 흐름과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알고 있고 세력들이 시세 펌핑을 하는 방법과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머니 세력들한테 갖다 바치지 말고 잘 지켜내시라고 세력 관점으로 분석해드리고 타점 공유 드리는 겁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보내시면 많은 정보 드리고 무료 세력 정보방에도 초대해드리니까 많이들 문자 주시고요. 참 말 안 듣습니다. 분명히 지난주 금요일 영상에서 아비트럼은 접근하지 마라, 불안하다 라고 강조드리면서 왜 접근을 하면 안 되는지도 말씀을 드렸죠. 지난 금요일 아비트럼 영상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시세의 위치가 상당히 좀 불안한 위치로 보여지는 구간입니다. 이건 업비트 아비트럼 1시간 봉인데요. 빗썸은 3월 24일에 상장을 했고 업비트는 어제죠. 3월 30일 날 상장을 했는데 자, 똑같이 상장 비율이 나왔습니다. 근데 빗썸에서도 3월 24일 날 상장하고 2100원까지 슈팅이 나오고 조정. 업비트에서도 어제 3월 30일 날 상장하고 2100원까지 슈팅이 나오고 지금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고 있죠. 자, 이게 뜻하는 건 업비트와 빗썸 합쳐서 2000원에서 2100원 사이에 존재하는 엄청난 악성 매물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상당히 시세가 불안하다. 그리고 업비트, 빗썸에만 보자면 2,000원, 2,100원 사이에 악성 매물이 상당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렇게 올려칠 수 있는 그림이 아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아비트럼 30분봉 차트인데요. 지난 금요일자 영상에서 말씀드린 구간이 이 구간인데 귀신같이 여기서부터 하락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아비트럼 물렸다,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심지어는 아비트럼에 몰빵을 쳤는데 힘들다는 얘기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자, 우선 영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세력의 관점으로 봤을 때 탈출 가능한 방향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아비트럼의 단기 지지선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 여기 빨간 선이죠. 1,500원 라인. 지금 고점 대비해서는 약 30% 정도 조정을 받은 위치가 되는 건데 여기서 지금 1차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 돈을 더 넣지 않고서 물타기 하는 방법을 아시나요? 그런 걸 타이밍 물타기라고 합니다. 원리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이건 세력들도 시세에 롤링을 하다 보면 세력들도 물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세력들은 더 큰 자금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타이밍 물타기를 통해서 손실폭을 최소화하는 데에 집중을 하거든요. 제가 타이밍 물타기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를 해두었는데 자, 보시자면 타이밍 물타기, 어떤 코인이든 하락을 할 때 기술적 반등을 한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모든 금융상품은 엄청난 호재 또는 엄청난 악재가 터진 거 아닐 때에는 한 방향으로 수직 상승 또는 수직 하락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물렸다고 해서 한 방향으로 내려꽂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술적 반등의 타이밍을 잡아서 물타기를 하는 건데 핵심은 내 돈을 더 넣지 않고 물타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요, A라는 코인이 여러분이 매수를 했는데 평균 단가가 1,000원이고 1,000만원을 매수했다고 칩시다. 근데 이 1,000원짜리가 700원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첫 번째 체크해야 할 건 뭐냐? 해당 코인에 엄청난 악재가 나왔느냐입니다. 누구나가 판단했을 때 상장 폐지나 lockup 물량이 풀린다거나 하는 대형 악재에서는 기술적 반등이고 나발이고 그냥 수직 낙하합니다. 그럴 때는 타이밍 물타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비트럼은 그런 상황과는 다르죠. 지금은 시세 파동 이론에 의해서 하락이 나온 거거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겠지만 업비트 빗썸에서 만들어진 2,000원, 2,100원 사이의 악성 매물 때문이라고요. 자, 그래서 아비트럼은 해당 코인의 악재가 아니라 시세 가격 싸움 때문에 빠진 건데, 자, 그렇다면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30% 선까지 하락을 하게 된다면 기술적 반등이 10에서 한 15% 정도는 나와줍니다. 그럼 계산을 해봤을 때 1,000원인 코인이 700원까지 빠졌다면 기술적 반등 타이밍인데, 자, 여기서 15% 정도 반등, 즉 800원에서 810원 사이까지 반등이 나와준다면 내가 매수한 전체 시드머니에서 절반 정도, 50%죠. 절반 정도를 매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전체 손실은 200만원이 아니죠. 100만원으로 끊어내는 거죠. 자, 그럼 현금 400만원을 확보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800원까지 기술적 반등을 한 코인은 다시금 하락을 합니다. 그럴 경우 여기 위에서 확보한 이 400만원을 보존을 하고 있다가 다시 700원 선까지 빠지면 재매수를 해서 1000원이던 평균 단가를 낮춰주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거래소 매수 매도 호가창의 메커니즘을 이용하는 건데, 어쨌거나 평균 단가를 낮춰주고 나서 해야 할 건 뭐냐? 해당 코인의 호재 일정을 체크한다라든지 기술적 분석으로 급등 시그널이 나왔다면 내 돈을 조금 더 투자해서 확실히 평단을 낮추고 밑에서 물량 장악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평단을 낮춘 채로 속칭 말해서 존버라고 하죠. 조금 더 버텨야 합니다. 그래서 시세가 올라와주면 깔끔하게 평균 단가 근처, 자, 이렇게 타이밍 물타기를 했다면 평단이 1000원이 아니죠. 900원 초반이나 800원 후반대까지는 낮춰졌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평단 근처에 시세가 도달을 하면 손실 없이 원금 그대로 찾고 나오는 걸 타이밍 물타기라고 하는데, 자, 이거 보시면서 혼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코인 또는 물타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아비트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지금 저희 세력 가족방에서는 이런 아비트럼 같은 코인보다는 계속해서 제가 영상에서 세력이 붙어있는 코인이라고 강조드려왔던 리플 코인 20% 정도 수익 실현 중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도 1,500만원 매수해서 3일 만에 1,800만원을 돌파했네요. 자, 그리고 이분도 5,200만원 리플 코인 매수해서 현재 한 1,000만원 정도 수익 6,200만원 달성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이브코인 1,800만원 정도 수익 실현, 톤코인도 하루만에 90% 슈팅 챙겨드렸죠. 자, 리스크 56% 수익 실현, 그리고 스택스코인은 250% 수익. 자, 이런 거 세력 가족방 분들에게는 확실하게 세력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할 수 있게, 그리고 세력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할 수 있게 확실한 타점과 포지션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아직 세력 가족방이 안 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남겨드린 전화번호로 코인 또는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운영 중인 세력 가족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 많이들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내일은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더 좋은 세력 분석 영상 보내드릴 테니 내일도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